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리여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라이딩을 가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번에 라이더송을 녹음을 하러 갈 겁니다. 라이더송을 녹음을 할 거고 라이더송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원래 있던 노래에서 제가 개사만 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새로운 노래가 작곡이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이제 녹음실에 가서 녹음을 할 거고요. 라이더송 들어보시고 괜찮다 하시면은 많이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시죠.
나는 라이더, 꿈을 꾸는 라이더. 꿈속에서는 어디든지 달릴 수 있어.
나는 라이더, 잠을 자는 라이더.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전용도로 달려가면 나는 즐거운 라이더. 고속도로 올라가면 나는 얌전한 라이더. 전 세계를 투어가면 나는 행복한 라이더.
밤하늘을 달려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라이더가 되는 거야. 야! 좁은 국도는 너무 외로워. 좁고 어둡고 굽이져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위험해.
교통법규 준수하는 나는 모범 라이더.
국도 타고 달려가면 나는 힘든 라이더.
코너길만 나타나면 나는 쫄보 라이더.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찬란한 라이더가 되는 거야. 야.
좁은 국도는 너무 외로워. 좁고 어둡고 굽이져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야. 야.
좁은 국도는 너무 외로워. 좁고 어둡고 굽이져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것은 참 위험해.